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혈대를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혈대는 두 가지 방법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각 방법마다 조금씩 특징이 있으니 두 가지 모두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더욱 신속, 정확하게, 다시 말해 지혈대를 편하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지혈대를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혈대의 명칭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혈대 명칭은 지혈대를 제작하는 회사나 지혈대 관련 교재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임끈입니다. 벨크로 방식으로 쉽게 탈부착이 가능한 형태입니다. 두 번째는 버클입니다. 조임끈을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조임막대입니다. 회전을 시켜 지혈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조임막대 고정대입니다. 조임막대를 끼워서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고정대 덮개입니다. 고정대 덮개는 조임막대가 풀리지 않게 하고 설치 시간을 기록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혈대를 정리하는 첫 번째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혈대를 완전히 풀어줍니다. 이때 손가락을 이용해서 지혈대의 조임끈과 버클 부위의 조임끈까지 모두 풀어줍니다. 완전히 풀리지 않으면 지혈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양손으로 잡아당기고 손가락으로 누르는 것을 반복해서 완전히 풀어줍니다. 그 다음 지혈대를 뒤집고 조임끈을 버클에 집어넣습니다. 버클을 통과한 조임끈을 한 뼘 정도 빼줍니다. 이 조임끈을 다시 반대쪽 벨크로 부분에 덮어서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된 조임끈을 들어서 반대편으로 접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절반을 다시 반대편으로 접어줍니다. 지혈대를 뒤집은 다음 조임막대를 고정대 중앙에 위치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조임막대를 고정대 덮개로 덮는 경우가 많은데, 이 상태에서 지혈대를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다시 고정대 덮개를 벗겨야 하고, 이 과정에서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고정대 덮개는 고정대 한쪽에 부착을 시켜줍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출혈 부위에 들어가는 고리 부분의 벨크로가 한 번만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지혈대를 빼내서 적용할 때 신속하게 부착 부위를 풀어서 고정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만 뒤이어서 소개할 두 번째 방법에 비해 길이가 다소 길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지혈대를 평소에 보관하는 장소가 어디인지에 따라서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지혈대를 정리하는 두 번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지혈대를 완전히 풀어줍니다. 그리고 지혈대를 뒤집어서 고정대부터 버클까지 한번 접어줍니다. 다시 한번 고정대에서 버클까지 접어서 벨크로를 부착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마지막 남은 이 부분을 버클에 끼워줍니다. 버클에 튀어나온 남은 부분을 벨크로를 부착하여 마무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조임막대를 중앙에 위치시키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첫 번째 방법에 비해 컴팩트하게 보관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정된 조임끈의 길이가 짧아서 대퇴부 등 버클에서 조임끈을 완전히 빼내서 적용해야 하는 경우에 조금 더 빨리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다만 첫 번째 방법에 비해서 고리가 형성되는 부위에 벨크로가 두 번이 붙어 있기 때문에 풀어내는데 조금 더 번거롭다는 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혈대를 보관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여러 번 적용해 보시고 나에게 좀 더 편한 방법으로 지혈대를 보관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혈대와 관련된 팁을 드리자면 가급적 연습용 지혈대와 실전용 지혈대를 구분하여서 가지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지혈대를 하나만 가지고 과다하게 힘을 주어 연습을 하다 보면 조임막대의 내구성이 약화되어 실제 지혈대를 적용할 때 조임막대가 부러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용 지혈대를 따로 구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